사랑해요.
음. 우리 학교 유튜브에도 올릴 거야.
예? 어, 용산 철도고 만세! 철도고 만세!
사군데?
야, 뭐 죄진 거 있어? 왜 그래?
사, 사군데?
엄마 유튜브 나와. 구독 눌러주세요.
어.
야, 여기.
언제 닫지?
엄마 나 유튜브 나와.
야, 이거는 어떤 레시피냐?
아, 베스트
그 인기 베스트 소스예요.
어.
와, 개맛있겠다. 와, 진짜 개맛있겠다.
야, 와.
베스트 소스의 구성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야, 만든 사람 너가 해.
어, 자, 여기 중국 당면,
음.
음.
그다음에 긴 떡, 일반 떡, 그다음에 콩나물, 순대, 그다음에 소시지.
음. 음. 어우. 야, 복잡해. 다 외우지도 못하겠다.
알차게 들어갔어요. 와, 치즈 퐁듀.
어, 이게 치즈야?
와, 진짜 진짜 개맛있겠다.
오.
와, 퐁듀 퐁듀.
야. 니네도 이거 나오는 거야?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엄마 유튜브 나와.
맛있게 먹자고.
예. 여기는 용철고 학생들이 롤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저는 전기신호과 일 학년, 아, 이 학년 육 반 최기석이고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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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 아, 으.
밑에 계신 분은 참 롤을 잘
한 발 더 남았다.
이기고 계신가요?
아, 방금 한타 이겼습니다.
아, 오케이. 자, 쌤과 롤 하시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되게 새롭습니다.
선생님은 피파라고 하시는데, 어,
조용히 하라네요.
인성이 참 쓰레기네요. 경기 상황은
다 하고 있네.
쌤, 학생들과 롤 하시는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재밌지.
아, 이게 학생들과 소감을 나누는 딱 저희 선생님 모습입니다. 지금 승리 총 몇 번 하셨죠?
네?
승리 총 몇 번 하셨죠, 지금? 승리 총 몇 번 하셨죠, 지금?
아, 모르, 모르겠어요.
자, 어창호 씨, 저 재밌으신가요?
개재밌어요.
예.
야, 아, 야, 야, 밀자, 밀자.
야야야야, 바로 먹어도 괜찮은 선택이야.
아, 나쁘지 않아. 먹을까?
그럼 우리 용철고 학생들의 롤하는 장면 하나씩.
이거. 아, 아, 아닌 것 같아.
<laughs> 자, 홍보부에 나옵니다. 여러분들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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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제어와드 좀 사면 안 되냐, 이거 제발?
인사 한 번 해주세요. 인사 한 번 해주세요.
야, 누가 제어와드 좀 사줘라, 제발.
인사 한 번 해주세요.
부탁이다. 안녕하세요. 가자!